여러분, 사람은요, 언제 행복을 느낍니까? 아, 사랑을 받고 아, 인정을 받을 때, 또 용납받을 때 행복을 느낍니다. 아, 신명기 아, 오늘 읽었던 말씀은 아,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아, 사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신명기 십 장부터 보면 하나님이 먼저 사랑했음을 알려주는데요. 일 절부터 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십계명 돌판을 주었다. 그리고 모세를 명해서 돌판을 만들어 올 것을, 그리고 궤를, 나무 궤를 하나 만들어 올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모세와 하나님을 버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돌아오지 않자 자기들의 금부치를 다 모아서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모세를 버린 것이요, 하나님을 버린 것이요, 하나님을 반역한 사건이었죠. 하지만 모세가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했던 행동이 뭐냐면 십계명을 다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기록해서 주신 것입니다. 모세가 돌판을 만들었지만 하나님이 직접 기록해서 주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반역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사랑해 주셨다. 처음처럼 그들을 언약의 백성으로 이끄셨다. 언약의 백성이 됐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그대로 유지하시겠다는 의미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 이어져요. 그 이후에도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레위지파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십니다. 그것을 만드시죠. 정하셔서 만드십니다. 레위지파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제사의 수종을 드는 역할, 성막을 옮기는 역할을 했지만 더 중요한 말씀이 팔 절 말씀이 언급되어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는 거였어요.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복을 잘 믿지 못하고 잘 따르지 못하는 믿음이 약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를 구별하셔서 하나님을 섬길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셨다.
이것은 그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무엇을 알려주는, 무엇을 알려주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주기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것을 계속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위한 요구를 하십니다. 그들의, 정확하게 말하면 그들의 행복을 위한 요구를 시작하시는데 그것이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 말씀 보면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행복이 아니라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섬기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라. 십이 절에 말씀하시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행복이에요. 내 행복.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쫓으라. 경외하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때 행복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해요. 사람이 목마름을 느끼는 게 무엇입니까? 목마름을 느끼는 존재로 지어졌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그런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물을 먹지 않으면 목마름을 느끼는 것은 그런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그 비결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예요. 인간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질 때 정말 행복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인간은 그렇게 창조되었어요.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행하라, 말씀을 따르라, 나를 사랑하라, 이렇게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했고 그들을 만민 중에 택했다는 것을 알려주시죠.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했다고 말합니다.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그들의 조상. 그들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들과 언약을 맺었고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너희들도 택했다는 것을 알아라. 이것을 쉽게 말하면요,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태에 있기도 전에, 엄마의 태에 있기도 전에 너희 조상들부터 사랑했고 그들을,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고 너희들을 택했다.
이런 신앙이 깊어질수록요, 하나님께서 내가 엄마의 태에 있을 때부터 사랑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신앙이 깊어질수록 그렇습니다. 어거스틴도 말하죠. 어거스틴의 참 고백록을 보면, 고백록을 보면요, 그가 태에 있을 때부터 하느님이 나를 사랑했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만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의 선배들의 성경에서 나오는 글들을 보면 모태에서부터 나를 조성하기 전부터 하느님은 나를 아셨고 나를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느님을 사랑한 게 아니, 아니라 먼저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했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기 때문에 하느님을 사랑하는 자가 된, 된 것입니다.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십육 절부터 당부하는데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모세를 통해서 선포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할례라는 것은 끊어내다라는 뜻이에요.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이 명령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남자의 표피를 베어버리라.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래서 이제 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믿음의 조상으로 살아가라. 너뿐만 아니라 너의 가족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이 일을 행하라. 그래서 할례의 뜻은요, 이전 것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의미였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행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외부적인 할례였어요. 외적인 할례였어요. 그는 이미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 믿고 따라갔을 때 외부적인 표징을 주었는데 그것이 할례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할례는 무엇입니까? 외부적인 할례가 아니라요, 어떤 할례입니까? 마음의 할례입니다. 마음의 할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할례를 행하지 않았어요. 왜 할례를 행하지 않습니까? 할례를 행할 만한 조건이 안 됐어요. 그래서 할례를 행하지 못했고요. 여호수아서에 보면 그들이 할례를 처음 시도하게 됩니다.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할례를 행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에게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마음의 할례는 무엇입니까? 아, 마음에 있는 모든 죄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 죄를 떠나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 마음의 할례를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예, 마음의 할례는 무엇입니까? 악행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랑하는 게 뭐냐면 할례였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증거가 내 몸에 있습니다. 그것이 할례입니다. 이렇게 자랑했거든요. 그러면서 그것을 자랑했지만 뭐를 행했던 거예요? 악을 행했던 거예요. 악을 행한 거예요. 이방인과 똑같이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울면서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분노하신다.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너희들이 그거 자랑하지 말고 마음에 할례를 행하라. 악행을 다 버려라. 우상숭배를 다 끊어버려라. 이렇게 언급했던 것이죠. 여러분, 로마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에서도 마음의 할례를 언급하고 있어요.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여러분, 표면적인 아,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에요. 겉으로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이면적인, 내면적인 아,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내면적으로 내가 정말 주님을 따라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구약도 마찬가지고 신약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들이 자랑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아, 유대인들이 자랑했던 것이 아, 나는 육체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자랑했어요. 하지만 바울을 통해서 선포하는 게 뭡니까? 너희들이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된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내 마음이 정말 예수님의 그 사랑에 복종하고 있는가, 그 상을 내가 알고 있는가, 그분을 따라가고 있는가, 그분을 닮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거, 그것은 구약과 똑같아요. 오늘 말씀에서도 아, 할례를 행하라 하시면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하시면서 아, 앞에 언급된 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또 무엇입니까? 말씀을 순종해라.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의 할례를 행한 사람들, 이면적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이 자랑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그분과 동행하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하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것을 언급하는데요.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아멘. 예. 마음의 할례를 행했다면 너희들 이렇게 살아가라. 하나님을 정말로 믿어라. 하나님은 외모로 보지 않는다. 하나님은 뇌물을 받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말로 멋지신 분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그 중심을 보세요. 중심을. 그리고 뇌물로 넘어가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많이 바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겠지, 그런 거 받지 않으세요. 원하지 않았습니다. 진실한 마음을 원하시고요, 또 진실한 예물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만 갖고 계속 오는 거예요. 제물 가지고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하는 게 뭡니까? 누가 좀 성전문 좀 닫아라, 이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이사야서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고아와 과부, 사람들이 하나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약한 사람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그들을 사랑해 주시고 나그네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들에게 떡을 채워주시고 옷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도 너희들이 볼 때 비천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너희도 옛날 때 비천했거든. 그러니 교만하지 말고 너희들 그들을 사랑해라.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행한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작은 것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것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모세는요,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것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하는데 이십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정말 섬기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사람들이에요. 마음을 끊어버린 사람이에요. 죄의 세상에 대해서 끊어버린 사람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위하여 사는 것이라. 아멘. 그것이 마음의 할례를 행한 사람들의 신앙 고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내 인생의 목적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시고 이 땅에 보내시고 내 인생을 향한 놀라운 계획들을 다 이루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찬송이 되십시오. 하나님, 나의 영광이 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